끝났습니다. 끝.
안녕. 잠깐만.
자, 그러면 인터벌 트레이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약 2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시속 8, 9, 10, 11, 12, 13, 14 총 이렇게 7세트가 진행이 되고 2분 뛰고 1분 걷고 2분 뛰고 1분 걷고 뛸 때는 8, 9, 10, 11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걸을 때는 시속 6으로 걷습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좀 있는 편입니다. 초보자 치고는 꽤 있는 편이기 때문에 끝까지 잘 따라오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혹시나 내가 이 스피드가 안 된다 하시는 분은 속도를 굳이 안 올려도 괜찮으니까 부상 조심하시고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처음에는 시속 6으로 걸어줄 거예요. 1분간 천천히 걸으면서 워밍업 해줍니다. 발도 천천히 쳐주시고, 자, 겨울철 러닝을 준비하면서 이제 2025년 마라톤을 준비하시는 분들, 밖에 이제 미끄럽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헬스장이나 집 근처 헬스장 이런 데 가셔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루틴 한번 따라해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시속 8로 올려보겠습니다. 자, 달리기 하시는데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착지 자세, midfoot, forefoot, heel foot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떻게 착지를 해야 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냥 걷는 거와 흡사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굳이 신경을 써서 다리를 들거나 그러면 오히려 더 정강이뼈라든지 종아리 근육이 많이 뭉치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편안하게 걷는 거에서 시속만 올렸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시선은 너무 아래를 보거나 들지 마시고 하방 15도, 하방 45도 정도 앞사람의 엉덩이 쳐다본다 생각하시면 돼요. 괜찮습니까?
이지.
이지. 네, 한번 보자고요. 끝까지. 어떻게 돼?
전 초반 스포츠는 항상 강합니다. 끝발이 약해서 그렇지. <laughs>
뛰는 폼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안정적이죠?
네.
너무 위로 뛰는 것 같진 않나요?
아, 괜찮습니다. 지금. 네.
오케이.
다시 10초 뒤에 시속 6으로 바꾸겠습니다. 6. 자, 걸을 때도 팔치기를 신경을 쓰면서 당당하게 걸으려고 하셔야 돼요. 허리를 펴고, 그렇죠? 그렇죠. 모델처럼 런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런 컨텐츠 요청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야 찍네요. 한 1년 전부터 <laughs> 요청했던 것 같은데.
3, 2, 1, 시속 9로 올려주세요. 자, 시속 9 정도면은 우리가 마라톤 10km를 달렸을 때 한 65분에서 한 70분 정도의 페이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처음 마라톤 도전하시는 분들은 1시간을 조금 넘게 나오는 게 거의 평균적이기 때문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시속 한 10, 11 이 정도가 가장 적당한 페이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10km 기록이 35분입니다. 35분.
와우. 제 2배.
우리 율코기 씨는 10km 기록이 어떻게 되시죠?
아니, 2배가 아니라 반. 저 1시간 4분이요.
1시간 4분이요. 예. 대단한 겁니다. 첫 마라톤에 1시간 안팎으로 나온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예쁘게 포장. 10km 중에서 딱 7km가 마의 구간이에요.
아, 맞습니다. 4점이라고 하는 거는 거의 7에서 8km 정도의 4점이 오는데, 그 4점을 버티느냐 못 버티냐는 이런 인터벌 트레이닝 돼 있으면은 정신력 있어 버틸 수가 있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laughs>
<laughs> 다시 계속 6. 자, 이런 워치가 있으면 같이 연동을 해서 달릴 때 본인의 심박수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시면 좋습니다.
뭐지, 깜빡했다.
네, 지금 저의 심박수는 90입니다. 90.
90?
90이요.
왜 이렇게 낮아요? 아, 나 워치 차고 올걸. 아깝다.
저는 잠잘 때 40입니다. 40.
<laughs> 돌연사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40. 평균 54.
진짜 낮다.
그럼요.
왜 이렇게 낮아요?
다시 10. 네, 이것이 러너들의 심박수입니다.
와우.
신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가장 편하게 뛸 수 있는 거, 쿠션이 조금 있는 거, 이런 카본화나 이런 거보다는 쿠션화 같은 걸 추천드립니다. 네, 아직 괜찮으십니까?
네.
다시 6으로.
벌써 9분이에요.
그죠?
시간 진짜 빨리 간다.
자, 그 다음에 cadence. Cadence로 가면 이 내가 분당 회전수, 다리를 몇 번이나 움직이느냐 이건데 거의 대부분 182 평균입니다. 내가 속도가 빠르든 느리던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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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요 템포, 요 템포에 맞춰서 달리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2, 1, 고!
12인가요?
11입니다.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14분 남았는데요? <laughs>
<laughs>
그럼 지금 아예 숨이 안 차요?
저요?
네.
그렇죠?
와우. 아예? 단 하나도?
그렇죠?
대단하다.
지금 심박이 100입니다. 100. 97.
미쳤다.
97이면, 네, 일반인들 평상시 생활하는 정도? 그 다음에,
6으로 걷는 거랑 똑같은데요?
그죠? 한 걷는 정도?
4, 3, 2, 1, 오케이. 자, 이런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고심박까지 갔다가 빠르게 회복하고 다시 고심박으로 갔다가 빠르게 회복하고 이러면서 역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 훈련들을 많이 해주면은 마라톤 할 때 uphill이라든지 그다음에 다운힐 이런 게 나왔을 때 그만큼 다시 또 회복을 하고 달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훈련들을 많이 해주면 그만큼 역치점이 높아집니다.
와, 덥다. 후. 잠바 안 입으려다가 지수쌤 시청자분들 놀라실까봐 최대한 얌전하게 입어봤어요.
예예. <laughs> 얌전하게 제 시청자들은 저를 좋아하기 때문에 예.
맞아.
다시 12. 다음 촬영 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일로 올지, 율코기님이 일로 올지, 예, 댓글 남겨주십시오. 그러면은 자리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을지 율코기님이 좋을지.
만약에 율코기 치워라 하면은 네, 치우겠습니다.
<laughs> 개지수 치워라가 훨씬 많을 것 같은데.
<laughs> 개지수 치워라.
개지수 치워라.
채널 주인 바꿔라. <laughs>
<laughs> 마이크 뺏어라.
카메라 바꿔라.
조용히 해라. 엄청 많을 것 같긴 한데. 네, 시속 12입니다. 이제는 조금 빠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이런 콘텐츠 많이 찍을 겁니다. 초보자분들, 중급자분들, 그 다음에 저 혼자 찍는 상급자, 이런 코스 같이 해가지고 마라톤 서브 3, 그 다음에 330, 서브 4 이런 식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따라오십시오.
와, 나 14 좀 힘들겠는데?
뭐라고요?
14 힘들 것 같아.
아. 9, 10,
10!
6, 6.
깜짝아.
심박수 120. 많이 올라갔네요.
내 예상 145.
145요? <laughs> 숨이 많이 거칠어지시는데요?
네. 제가 흡연자는 아니거든요.
<laughs> 예.
간접 흡연을 많이 당해서. 그리고 쌤은 그 러닝에 관련된 하체 근력 운동 따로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이게 다리 근력이 딸리는 게 벌써 느껴져요. 약간 말랑말랑해지는 느낌? 다리가? 벌써?
아, 이 정도입니다. 예. 그거에 맞는 훈련들, 근력 운동이라든지 보강 훈련들을 해줘야 됩니다.
맞아.
자, 13, 2세트 남았습니다.
어우. 와우!
리듬, 리듬. 달리기는 리듬입니다. 리듬. 상하체가 따로 놀기 때문에 리듬.
어깨가 좌우로 조금씩 흔들리는 건 괜찮아요?
그죠, 그죠. 근데 그걸 최소화시키는 게 장거리 뛸 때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
다리가 말랑거려. 다리가 칸칸 뛰어.
<laughs> 못할 것 같은데. 네, 모두들 힘내십시오. 1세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9, 10, 오케이. 이때 좀 행복하지 않습니까? 이때 좀 행복하지 않습니까? 마지막 한 세트 남았습니다. 정 힘드신 분은 13으로 계속 하셔도 되고, 아, 괜찮다 하시는 분은 14로 뛰셔도 됩니다. 요거 14를 무난하게 하시는 분은 제가 다음에 중급자 코스를 짰을 때 그거 따라오시면 됩니다.
걷는 1분은 왜 이렇게 빨리 가?
<laughs> 벌써 40초. 네. 라스트 세트 스타트. 114. 마지막 1분 힘내십시오.
10, 9, 8, 7, 6, 5, 4, 3, 2, 1. 오케이. 걷는 것까지가 세트 끝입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힘들다.
네. 한 3km 정도.
벌써요?
네, 3.2km 나옵니다. 네.
오.
3.3km. 이렇게 뛰면은 한 5km 마라톤까지는 무난하게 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시속 3으로. 네.
네?
시속 3.
아, 깜짝아.
3, 3, 3. 네.
13이라는 줄 알고. <laughs>
<laughs> 3으로 천천히 걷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깜짝 놀랐네.
갑자기 멈추거나 쉬는 것보다 심박수를 천천히 쿨 다운 시켜주는 게 심장이 훨씬 좋습니다.
그럼 실제 마라톤 대회에서 이렇게 인터벌로 하시는 분도 있어요?
무슨 마라톤 했어요?
실제 마라톤 대회.
없죠.
아하!
네.
이건 그냥 훈련에만?
그죠, 그죠. 이렇게 하면 불리하죠.
아하.
고심박을 올라갔다가 다시 다운 시킬 때 다리가 이미 다 잠겨버리니까.
아.
1, 끝났습니다. 끝.
안녕. 채널 주인 바꾸시면 <laughs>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인터벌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뭐 변속주라든지 아니면은 좀 더 LSD 긴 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초보자 영역을 좀 더 컨텐츠를 찍고 나서 다음에 다시 중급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필수! <laughs>